자, 이렇게 해서 계산구조는 집에 가가지고 반드시 필사를 해보시고요. 추석입니다. 추석 때 공부 좀 <laughs> 해주세요. 추석 때는 이제 여러분들이 자신을 좀 돌아보면서, 이제 과거는 존재하지 않지만 그래도 돌아보면서 과거에 내가 추석 때 공부를 한 적이 있는지 한번 돌아보세요. 반성을 한번 해보시고, 추석이나 설날 때 공부를 한 경우가 없는 경우도 많거든요. 대부분의 학생들이. 저도 그래요. 저도 뭐 과거 10년 동안 <laughs> 아무것도 한 적이 없어요. 추석이나 설날 때는 누워 있었어요. 일반적으로. 그래서 제가 이런 제 자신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엄청 게으르다는 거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제가 엄청 <laughs> 부지런해 보이죠? <laughs> 부지런 떨기 때문에 맨날 부지런한 척 하는데 사실은 상상 초월할 정도로 <laughs> 엄청나게 게을러요. 그래서 설날이나 추석 때는 이렇게 일을 해놔야지 라고 하면서도 하나도 일을 안 하고 보낸 적이 대다수예요. 그래서 제가 좀 저를 바꿔보고자 했던 게 뭐냐면 하루에 2시간만 일하자, 하루에 3시간만 일하자, 그런 식으로 아주 낮은 목표를 정했더니 할 수 있더라고요. 제가 10시간 일해야지 뭐 이런 식으로, 책 다 해놔야지 이런 식으로, 책 다 막 업데이트 해놔야지, 개정사항 다 반영해놔야지 이런 계획을 세웠더니 누워있더라고요. <laughs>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누워있는 제 자신을 발견했어요. 거의 뭐 10년 동안 그렇게 살았거든요. 그래서 좀 최근 들어서는 2시간만 일해야지, 하루에 2시간만 일해도 2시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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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3일 동안 일하면 6시간 일한 꼴이 돼요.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<laughs> 해가지고 공부도 그렇거든요. 공부도 2시간이라고 해도 3일이면 6시간이 되고요. 5일이면 10시간이 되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신을 좀 돌아보고, 내가 뭐 추석이나 설날 때 이런 저런 거 신경 안 쓰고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는 학생이야. 그때는 괜찮아요. 그냥 그렇게 하시면 돼요. 원래 하던 대로. 근데 만약에 나를 돌아봤을 때 난 누워있는 학생이야. <laughs> 일반적으로 그런 친구들 있거든요. 저도 그랬고, 내가 좀 게으르고 약간은 이런 노는 날에는 사람들이 다 노는데 나 혼자 공부할 수 없다, 그런 생각이 드는 학생이다 라고 하면 그때는 좀 낮은 목표를 정하세요. 차라리 낮은 목표를 정해서 2시간이든 3시간이든 이것만 하고 놀자. 그러면 하게 돼요. 그거 하고 놀면 기분 좋게 놀 수 있거든요. 여러분들이 만약에 10시간 공부해야지 라고 하면 누워있게 되고요. 엄청 괴로울 거예요. 죄책감이 들어가지고 내가 이만큼의 목표를 세워놨는데 그걸 달성하지 못했다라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 자괴감이 들면서 내가 싫어지고 그런 괴로움을 겪으면서 놀 필요는 없어요. 신나게 놀아야 되잖아요. 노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재밌게 신나게 놀려면 목표를 낮은 목표라고 하더라도 달성하고 2시간이라도 공부해야지 하고 나서 놀면 되게 개운하게 놀 수가 있어요. 하루를 시원하게 보낼 수 있거든요. 그런 식으로 좀 공부를 어느 정도 하고 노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놀더라도 괴로움 없이. 노는 것도 되게 중요해요. 신나게 노시긴 해야 되는데 약간의 목표를 채운 거, 그걸 달성하고 노세요. 자, 추석 잘 보내시고 나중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네. 네.